안녕하세요, 여행생각 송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청주시 오송읍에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에 청주 현지인들이 인정한 불고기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거기가 바로 여기입니다. 오송다락입니다. 와, 여러분, 불고기 하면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고 호불호가 없고 심지어 외국인들도 정말 좋아하는 메뉴가 불고기인데 여기는 좀 특별하다고 합니다. 그냥 불고기가 아니라 콩불고기, 파불고기 여러 종류의 재료의 조합에 따라서 다양한 불고기 맛을 느낄 수가 있고, 또 사장님이 직접 개발하신 특제 양념 소스까지 완전 일품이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메인 재료인 돼지고기도 일주일에 한 번씩 마장동에 가서 직접 공수를 해온다고 하니까 아, 뭐 신선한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겠죠. 그래서 다양한 조합과 특제 양념, 그다음에 마장동에서 직접 떼온 그 신선한 돼지고기, 그 불고기의 맛을 한번 제가 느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아, 정말 맛있는 불고기. 그리고 이 한상도 정말 정갈하게 잘 차려져 있는데 요걸 또 사장님 직접 만들어 주셔야 맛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이거 좀 만들어 달라고 부탁한 뒤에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네, 여러분, 준비가 다 됐습니다. 지금 불을 켜놨는데 어, 사장님이 되게 자신 있게 이건 쫄아도 짜지거나 그러지 않는다고, 더 깊고 맛있는 맛이 난다고 하니까 지금 불 켜놓은 상태에서 콩파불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파불 먼저, 간장 먼저. 이거 쌈 싸 먹으라고 하셨지만 일단 요거, 요거만 먼저 먹어볼게요. 음, 맛있죠. 콩나물 파는 그대로 살아있고, 근데 고기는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음, 아, 그리고 불맛. 여기 진짜 불향 나는 그런 첨가제를 쓰는 게 아니라 정말로 진짜 웍에서 공중에서 불을 확 입혀가지고 진짜 자연스럽고 더 진한 그 불맛이 포인트입니다. 어우. 고추장 양념 이렇게 반반을 시켜서 따로따로 먹다가 나중에 이 두 가지가 섞여도 또 다른 맛이 난다고 합니다. 음, 어, 고기가 엄청 부드럽고 따뜻한 고기 위에 아삭아삭 살아있는 콩나물과 파를 씹으니까 이 씹는 재미도 있고 맛도 훨씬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채소가 팍 익어가지고 흐물텅거리는 게 아니에요. 이 씹히는 식감이 살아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는 부드러운 돼지고기. 음. 사장님이 이 맛을 내려고 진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서 만들어낸 맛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맛있는 게 역시 쉽게 나오는 게 아니었어. 쉽게 나올 수가 없죠. 근데 고기가 진짜 질이 좋아요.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음, 맛있어, 맛있어. 이번에 수북한 불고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수북한 불고기. 아, 이거는 투뿔 이상의 한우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한우, 그 중에도 투뿔. 야, 아, 너무 좋아. 여기 특제 소, 소스가 있는데 이거 고기 먼저 먹어볼게요. 아, 보통 불고기 먹으면 뭐 짠맛이라든가 단맛이 강조되기 마련인데 사장님 말씀대로 엄청 짜거나 엄청 달지 않아요. 근데 맛있어. 인위적인 그런 맛은 아니에요. 그래서 뭐랄까 건강하고 자연 친화적인 그런 느낌? 이번에도 특제 소스 찍어서 샤브샤브처럼. 음! 아, 소스 찍으니까 진짜 맛있다. 양념들이 진짜 은은하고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그 막 화학 조미료에 막 인공적인 그런 맛이 아니고, 오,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지금. 와, 근데 이거 소스 찍어 먹으니까 이거 계속 들어간다. 아, 그냥 먹으면은 은은한 양념에 고기 맛이 강조돼 있다면은 소스를 찍으면은 약간의 신맛도 있고 불고기 자체를 잘 서포트하는 그런 느낌의 소스입니다. 네, 콩밥을 간장과 고추장이 섞였습니다. 이러면 또, 또 색다른 맛이 나겠죠. 어, 정말 아삭아삭하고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한 움큼 입안 가득 넣고 씹으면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 고기가 질기면은 <laughs> 하나 먹기도 힘든데 맛이 진짜 훨씬 진해지고 강렬해졌어요. 그리고 제가 한 움큼 입에 넣었잖아요. 근데 입이 다 들어가기 전에 이미 불향이 코를 한번 빡 때립니다, 진짜. 아, 불향 이렇게 제대로 나는 거 장난 아니다. 흔한 불향 나는 그 첨가제 같은 거 그런 음식들 먹었을 때 그 느낌이 아예 달라요. 나는 지금 여기서 장작이나 숯을 태우고 있는 줄 알았어. 진짜 그 천연 불맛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아. 어? 근데 간장 양념이랑 고추장 양념이랑 따로따로 먹다가 또 섞어서 먹으니까 두 개 다 서로 메인이었던 게 섞이면 괜찮을까 했는데 그 둘의 조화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왜냐면 각자가 너무 자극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어, 서비스로 나오는 된장찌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 한국 사람은 역시 된장 먹어야 돼. 음. 아. 아, 근데 서비스로 나오는 된장찌개, 아, 서비스 같지 않아요. 엄청 맛있어요. 불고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보시면은 반찬이 이렇게 딱 트레이에 딱 담겨서 나오잖아요. 굉장히 정갈하고 깔끔하고 이 대접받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도 너무 좋은데 이 밑반찬만 깔끔하게 있는 게 아니라 위생을 엄청 신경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환경 세제만 쓰고 그 다음에 초음파 세척기로 이 그릇들을 항상 깨끗하게 세척한다고 하니까 완전 위생이나 뭐 이런 깔끔한 거는 믿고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어, 그게 느껴집니다. 지금 너무 깔끔해요. 그럼 여러분 어쭈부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쭈부리. 이 쭈꾸미 하나하나에도 다 지금 불맛이 입혀져 있는 상태거든요. 쭈꾸미도 질이 좋아 보인다. 음. 와, 이것도 전에 먹은 것보다는 매운맛이 있지만 그 왜 기분 나쁘게 매운맛 있잖아요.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쭈꾸미도 엄청 신선한 거 쓰시나 봐요. 그 씹을 때마다 그 자체에서 나오는 단맛이 또 느껴집니다. 겉에 매콤한 양념이 씹히다가 속살을 씹을 때쯤이면은 이제 그 속살이 그 단맛 있죠? 신선한 쭈꾸미에서 나오는 그 단맛, 그게 느껴집니다.
아, 그리고 이게 맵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그래도 또 그 와중에 또 맵찔이 여러분도 계시잖아요. 그럴 때는 또 이게 맵찔이를 위한 소스가 또 있어요. 이렇게 이 마요네즈 이렇게 딱 찍어서 먹으면은 이거 좀 더 맛있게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이야, 이 조합, 이 조합 맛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laughs> 음, 아, 이 고기랑 쭈꾸미 그 매콤한 양념 거기다가 마요네즈까지 만나니까 와, 이거는 진짜 너무 궁합 좋다. 천생연분이다 이거는. 이 정도는 안 매운데라고 생각해도 일단 쭉 이 마요네즈는 찍어 드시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 마요네즈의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훨씬 맛있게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여러분, 또 도시락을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맛있는 도시락을 야외에서 즐기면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들이나 어느 단체 이런 데서 미리 딱 주문하셔가지고 도시락 포장해서 가시면은 아, 야외 활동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여기 지금 다락에서 불고기들을 맛봤습니다. 아, 근데 콩파불 이거 아, 물건입니다. 여-, 사장님이 만드신 소스도 대단한데 일단 고기가 직접 가져오신 고기라서 그런지 정말 부드럽고 파랑 콩이랑 같이 먹으니까 또 느끼함을 훨씬 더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첨가제 없이 그냥 고기 기름으로 이 불향을 확 입혔기 때문에 먹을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내가 지금까지 불맛 난다는 거 하는 식당에서 먹었던 그건 뭐지? 그거랑 다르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오리지널 불맛이구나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북한 불고기 이거 와, 이거는 투뿔 이상의 한우만 쓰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지 않습니까? 투뿔 이상의 한우인데 거기다가 사장님이 따로 만드신 이 특제 소스도 아, 정말 단단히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쭈부리. 아, 어쭈부리는 보기에는 엄청 매워 보이는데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아요. 정말 맛있게 매운 그런 맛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쭈꾸미까지 또 같이 씹으니까 또 새로운 또 식감을 느낄 수 있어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요, 아침 열 시에 오픈해서 저녁 아홉 시 반에 문을 닫고 매주 일요일이 휴무입니다. 근데 브레이크 타임이 세 시부터 다섯 시가 있어요. 근데 정말 부득이하게 그때밖에 식사를 못한다 하면은 미리 예약을 하시면 그 브레이크 타임에도 요 맛있는 불고기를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허, 이거 되게 굉장히 친절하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일요일 휴무도 단체 손님이 예약이 있다, 단체 도시락 예약이 있다 그러면 일요일이 휴무지만 또 가게를 오픈을 하셔서 또 여러분들한테 이 맛있는 불고기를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뭔가 사장님이 굉장히 세심한 배려가 있는 분 같아요. 왜냐면은 천연 세제와 뭐 초음파 세척기를 쓰는 것도 어쨌든 손님들 입에 들어가는 그릇들을 정말 깨끗하게 쓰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왜 청주에 있는 현지인 분들이 인정한 불고기 맛집인지 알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백견이 불열식입니다. 불고기를 정말 맛있게 먹고 싶다, 불맛을 정말 느끼고 싶다, 그러면 바로 오송 다락으로 출발하세요.